우리는 어찌하든지 하나님 말씀대로 한번 해보자. 그런 교회들이 모여요. 어떻게 됐을까요, 지금? 점점 그 교회 수가 줄어, 줄어들까요? 늘어날까요?
늘어나죠.
늘어납니다. 너무 감사한 일이에요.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신묘막측하다는 겁니다. 시대가 혼란스럽잖아요. 그러면 복음대로 향하는 교회가 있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역사가 지속이 되는 거예요. 성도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애를 쓰는 성도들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역사가 지속되고 있다. 내가 네게 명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. 영 점 영영일 퍼센트 거기에 어떤 조미료나 어떤 것도 가미되지 않고 그대로 증거하라는 거였습니다.